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2019 미스코리아미 신혜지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It's 귀리타임 <laughs> 귀리세끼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이렇게 컴팩트한 형태의 30팩이 이 박스 하나에 쏙 담겨져 있기 때문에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으시고 자취하시는 분들, 1인 가구이신 분들 정말 드시기에 너무 좋은 제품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파우치 타입 보시면요, 내가 이거 하나를 전체 다 먹을 수 없겠다 싶을 때는 이렇게 지퍼백으로도 바로 동봉이 가능하다 보니까 관리가 너무 용이하고요. 아, 이 정도는 다 금방 먹죠 하시는 분들은 한 팩씩 꼭 드셔주시고 이렇게 충분히 30팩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귀리세끼는 25g 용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세계 슈퍼푸드에서 귀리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귀리는 먹게 되면 다양한 영양소도 있지만 일단 포만감이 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타임지가 선정한 10대 슈퍼푸드로서 정말 건강과 함께 포만감까지 유지하다 보니까 체중 관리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는 조금 아침을 거르기 때문에 아침을 든든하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추천드리고 있는데, 칼로리가 79칼로리밖에 되지 않다 보니까 간편하게 뚝 뜯어서 아침에 드시기에 너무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제가 이렇게 아주 컴팩트하게 바로 이렇게 닦거든요. 이 상태에서 일단 저희가 이 통을 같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쉐이커와 함께 이렇게 흔들어서 드셔주셔도 너무 좋지만, 아, 나는 아침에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이 채로요, 여기에다가 바로 우유거든요. 우유에다 부어주세요. 자, 우유에다 부어주시고, 저희가 통뿐만 아니라 빨대도 함께 드리고 있거든요. 이 빨대 타입으로 간편하게 그냥 휘휘휘 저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젓다 보니까 생각이 나는 게, 이 회사원 직장인 분들, 나는 점심을 좀 줄여야겠다, 나는 아니면 저녁을 좀 줄여야겠다 하실 때 회사 사무실에 두시고 간편하게 팩우유 하나 사셔서 뚝딱 한 끼 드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뱃속에서 정말 많이 불어납니다. 그래서 포만감이 정말 높은데 제가 한번 바로 먹어볼게요. 진짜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라 되게 고소하면서 그 곡물에 씹히는 맛이 느껴지는데, 지금 보시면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우유와 혹은 물과 만나면 배에서 정말 25배 가까이 분다고 해요. 그래서 포만감을 정말 오랫동안 유지할 수가 있는데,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은 낮춰주고 건강은 챙겨주고 칼로리는 다운, 포만감은 up 시켜줄 수 있는 제품 만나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 귀리를 간편하게 집에서 귀리 세끼로 만나보시길 바라겠고요. 비타민 B2에서부터 리보플래빈 등 다양한 것들이 함유되어 있는 귀리 집에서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It's 귀리타임 귀리세끼였습니다.